동진쎄미켐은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설립되었습니다. 설립 당시 상호는 동진화성공업 주식회사였고 PVC 및 발포제 사업을 운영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Photoresist 공장을 설립하고 전자재료 사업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부터 현재의 동진쎄미켐 상호를 사용해오고 있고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주요 사업 중 전자재료 사업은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용 전자재료를 반도체 칩 및 티에프티 엘시디, 태양전지 제조업체에 판매하는 사업입니다. 발포제 사업은 신발 밑창 및 장판지 등 건설자재, 자동차 내장재에 주로 사용되는 발포제를 국내의 화학회사에 판매하는 사업입니다. 인도네시아 법인에서 주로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동진쎄미켐은 고객사들과의 별도의 수주계약 및 공급계약 없이 삼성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삼성디스플레이 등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제조업체의 전자재료 제품 공급에 대한 기본계약에 의해서 매월 평균 육백팔십오억 원 정도의 제품을 판매 중이며, 산업용 기초소재인 발포제는 중개무역 등을 통해 국내외 고객사에 매월 평균 육십이억 원 정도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판매에 있어 계절적인 주문 수량 증감폭은 미미한 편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신주인수권 행사와 유상증자로 발행주식수와 자본총계가 증가했고 그 이후에는 자본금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현재 발행되어 있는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부사채는 없습니다. 이십 년 유월 말 현재 유통주식수는 오천백사십일만 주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매년 주당 현금 배당이 구십 원씩 있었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십 점 삼삼 퍼센트에서 칠 점 구일 퍼센트까지 감소해왔습니다. 현금 배당 성향은 배당금의 당기 순이익 대비 비율입니다. 배당금이 매년 동일한 상황에서 현금 배당 성향이 감소한다는 것은 당기 순이익 규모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십 년 유월 말 현재 최대 주주는 동진홀딩스이고 삼십이 점 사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진장학연구재단이 삼 점 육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유월 말 현재 연결대상 종속회사 내역입니다. 국내의 신암정유를 비롯해서 해외에는 대만, 중국, 홍콩, 싱가포르, 미국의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홍콩의 동진글로벌홀딩스가 순수 지주회사로 중국 자회사들을 보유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부문별 판매 현황을 보면 전자재료의 국내 판매 비중이 가장 높고 오십팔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외 전자재료의 경우에도 삼십일 점 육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전자재료 판매 비중의 경우에는 증가해온 것으로 파악됩니다. 발포제 판매는 국내에서는 감소하고 해외에서는 증가해오고 있습니다.
이십 년 이 분기 부문별 수익성을 보면 전자재료의 경우에는 국내 수익성이 해외 수익성보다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영업이익률이 무려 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발포제의 경우에는 반대의 상황이고 국내에서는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판매별 비중은 이십 년 들어서도 전자재료 비중이 높아진 것으로 확인됩니다. 국내 전자재료 비중은 오십칠 퍼센트로 십구 년에 오십팔 점 삼삼 퍼센트에 비해 소폭 감소했는데 해외에서는 삼십오 퍼센트로 십구 년에 삼십일 점 육팔 퍼센트에 비해 증가했습니다. 이십 년 상반기에 국내 사업장별, 부문별 가동률입니다. 반도체 전자재료와 디스플레이 전자재료의 가동률 상황이 다릅니다. 반도체 부문이 팔십육 퍼센트로 높고 디스플레이 부문은 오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발포제의 경우에는 국내 시화 사업장 가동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매출액은 매년 증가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중 수출 비중의 경우에는 매년 조금씩 비중이 낮아지고 있고 내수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출 육, 내수 사의 비율로 볼 수 있습니다. 십구 년 말 유동 비율은 장기 차입금의 유동성 대체로 인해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했는데 이십 년 유월 말 현재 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상황입니다. 부채 비율과 자기자본 비율도 소폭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으므로 부채 비율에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십 년 상반기에는 자산, 부채, 자본이 모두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유동자산과 유동부채의 증가 규모가 컸고 자본금이 오십오억 원 수준 증가했습니다. 유동자산의 경우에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과 매출 채권과 기타 채권의 증가가 원인이었습니다. 현금 증가 원인을 보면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입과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입, 즉 단기 차입금의 증가로 인한 현금 유입이 원인이었습니다. 유동부채의 증가는 앞에서 본 바와 같이 단기 차입금의 증가가 원인이었습니다. 비유동부채의 경우에도 장기 차입금의 증가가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자본금 증가에는 이익잉여금이 사백구십억 원 증가한 것이 원인입니다. 이익잉여금이 증가한 것으로부터 이십 년 상반기 동안 반기순이익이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상반기에는 매출액 사천사백팔십이억 원을 달성했고 십구 년 상반기에 비해 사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매출 원가 규모는 전년도와 유사해서 매출 총이익은 이십 퍼센트 증가했고 판관비에서도 원가 절감을 통해 영업이익은 십구 년 상반기에 비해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의 증가율은 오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손익 비율로 보면 매출총이익률, 영업이익률, 당기순이익률 모두 높은 수준의 수익성을 달성했습니다. 십구 년 상반기에도 수익률은 훌륭한 수준이었는데 이십 년 상반기에는 더 개선된 상황입니다. 연구개발비 지출 규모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매출액 증가율에 비해서는 못 미치는 수준이라 매출액 대비 비율의 경우에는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검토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동진쎄미켐의 영업실적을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년 오 퍼센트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상반기의 경우에는 십구 년 상반기에 비해 사 점 일 퍼센트 성장한 사천사백팔십이억 원입니다. 영업이익률은 십사 퍼센트, 당기순이익률은 십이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십구 년 말 유동비율은 장기차입금의 유동성 대체로 인해서 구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했는데 이십 년 유월 말 현재 백 퍼센트를 초과하는 상황이므로 비율상 문제가 없는 상황입니다. 부채 비율과 자기자본 비율도 소폭 개선되었습니다. 다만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를 초과하고 있으므로 부채 비율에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수출 비중은 감소하고 내수 비중은 증가해오고 있습니다. 이십 년 상반기에는 십구 년 상반기에 비해 수출 규모는 일 퍼센트 감소했고 내수 규모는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동진쎄미켐의 두 사업 부문 중 전자재료의 규모와 수익성이 발포제보다 각각 더 높습니다. 국내에서는 두 사업 부문의 차이가 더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고 해외에서는 사업 부문별 차이는 크지 않지만 전자재료 부문의 실적이 더 양호합니다. 전자재료 부문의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전체 비중의 구십 퍼센트를 초과했고 이십 년 상반기에는 구십일 점 육 퍼센트의 비중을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